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아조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에스씨피 애드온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바로 요거 무엇인지 이제 아시겠죠? 바로 요게 에스씨피 애드온에서 지금 가장 유튜브에서 핫한 에스씨피 공구육입니다. 여러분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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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설마 얘도 어차피 몹이잖아요. 얘도 어차피 몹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세 가지의 아이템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아이템을 통해서 이 에스씨피가 정말로 못 깨는지 제가 한번 직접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 있는 세 가지의 아이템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걸로 혹시 에스씨피를 네 한번 무찔러 보-, 그 무찔릴 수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서 한번 이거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처음에는 먼저 방패입니다. 방패. 방패는 에스씨피도 어차피 몹이기 때문에 공격하는 그 텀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 에스씨피가 이 공격하는 텀을 이용해서 한번 이 방패로 한번 막아보면서 제가 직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호박이에요. 에스씨피가 부끄럼쟁이잖아요. 에스씨피를 보는 순간 그 에스씨피는 난리가 나니까 설마 이 호박이 이렇게, 음, 아마도 에스씨피를 한번 막을 수 있나 안 막을 수 있나 그거를 한번 보려고 제가 여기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creeper입니다. 왜 creeper를 갖고 와요? 라고 예, 얘기를 하겠지만 저는 이 creeper에다가 바로 그거 번개를 쏠 겁니다. 그러면 creeper가 이제 electronic creeper인가? 어쨌든 걔 있잖아요. 그 엄청 강한 creeper. 여러분들 그 creeper를 만들어서 한번 이 에스씨피를 한번 무찔러 볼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이 세 가지의 아이템을 통해서 에스씨피 무찌를 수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첫 번째 아이템을 한번 가지고 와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 있는 저는 그래도 갑옷은 조금 입도록 할게요. 갑옷을 안 입으면 안 되니까 갑옷은 꼭 입도록 할 거고, 방패를 끼고 이 에스씨피를 한번 마, 그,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씨피한테. 아, 먼저 황금사과 좀 먹어주고 갑옷 입어주고 이제 검 여기 이쪽에다가 놔둘게요. 검 이쪽에 놔두고 에스씨피 먼저 소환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씨피 됐어요. 얘가 텀이 있기 때문에 이 방패를 막아줄 겁니다. 이 방패가. 근데 분명히 막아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방패를 통해서 이 에스씨피를 한번 막아보도록 할게요. 막을 수 있나? 됐어요. 일단 한번 때렸어요. 한번 때리고, 자, 막아주, 막아볼게요. 어, 나 이거, 어, 나 무서운 거 싫단 말이야. <laughs> 어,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어? 야, 도망가면 어떡해. 야, 도망가면 어떡하냐고. 야, 도망가면 어떡해. 야, 그 이거 뚫, 야, 이거 뚫어버리면 어떡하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한번, 그래, 너 한번 막아봐. 됐어, 됐어. 어? 뭐야? 야, 이렇게 공격력이 세? 어, 여러분들 한번 막았긴 막았어요. 근데 한번 막았긴 막았는데 바, <laughs> 공격력이 이렇게 세다고? <laughs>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고. 얘 공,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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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피. 아, 그러면 달라지죠? 이번에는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방패를 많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에스씨피 소환을 시킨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막아는 볼게요. 막아는. 그냥 계속 한번 막아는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거를 끼든 안 끼든 얘네, 얘가 이제 계속 싸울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에서 하면, 야, 참 무섭긴 무섭다. 됐어요. 막아는 줄 겁니다. 막아는 줄 건데, 어, 정말 잘 막아줄까? <laughs> 지금 방패를 지금 세 개를 끼고 있어요. <laughs> 아, 두 개를 끼고 있어요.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야, 쟤, 쟤도, 쟤 또 도망가다. 야, 일로와. 야, 벙커. 일로와. 일로와, 에스씨피. 일로와. 그래, 그래, 그래. 됐어. 오이! 오이! 아, 텀이, 아, 텀이 기, 텀이 짧네. 어, 근데 두 번은 막았습니다. 두 번은 막았습니다. 아까 전에 봤듯이 두 번은 막았어요. 아, 설마 이걸로도 가능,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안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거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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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다. 오케이. 자, 일단은 먼저 방패 쓰고, 한 번 더 쓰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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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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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이 녀석아. 해봐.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됐어, 됐어, 됐어. 자, 하나, 둘, 둘. 아, 아, 이게 텀이 짧아요. <laughs> 텀이 굉장히 짧다. 아, 근데 이게 가능하긴 가능한 것 같아요. 예, 이, 이 방패로도 막을 수 있다는 게 살짝은 가능한 것 같고, 어, 근데 이게 텀이 너무 짧다 보니까, 어, 네, 그렇네요. 어! 자, 다음은 바로 여기 있는 호박입니다. 호박은 이제 에스씨피가 부끄럼쟁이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했듯이 이 호박을 쓰면 제 얼굴이 에스씨피를 못 보잖아요. 그러면 이 에스씨피도 분명히, 네, 못 볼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호박을 쓰고, 네, 게임 모드를 풀어주시고요. 게임 모드 S. 자, 게임 모드를 풀어주시고 이 에스씨피 소환을 시키면 이 에스씨피가 나를 공격을 할지 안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에스씨피는 오, 오, 아까 전에 꼈, 안 꼈을 때와 꼈을 때가 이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에스씨피가 저를 안 보는 거 보니까. 음, 얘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마도 다른 몹을 보면 얘가 아마도, 아, 지금 다른 몹 봤다. 다른 몹 봤다. 설마 나를 때릴까? 때릴까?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나를 때릴 거야? 에스씨피 나를 때릴 거야? 음, 어, 설마 나를 때리나? 지금 나를 인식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나를 인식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어, 다행이다. 아, 맞나? 오, 나 인식 안 하고 있어. 오, 지금 이렇게 다가가고 있는데도 애가 나를 인식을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 한번 여-, 이 호박을 한번 빼볼게요. 호박을 뺀 상태로 하면 다시 호박 끼고 오는 순간 호박을 끼자. 오, 설마 이거 해결인가요? 분명히 아마도 근데 얘를 아마도 때리면 분명히 얘가, 에, 저를 아마도 공격을 할 겁니다.
오, 오, 안 때린다. 오, 근데, 근데 다 망했다, 야. <laughs> 야, 다 부수면 어떡해, 너네들. 어, 그, 어쨌든, 할 수 있다는 거. 얘네들을, 이제 여러분들 에스씨피가 다가오면 분명히 꼭 호박을 쓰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거는 바로 creeper, 일, electronic creeper를 한번 에스씨피를 없앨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스씨피를 소환하기 전에 creeper를 좀 많이 소환을 시킬게요. 네, creeper를 조금 더 많이. 자, 먼저 소환을 좀 시켜놓고 여기다가 summon 이렇게 해서 electronic creepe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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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네 죽으면 안 돼. 야, 너네 죽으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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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 죽었다. 안 돼. 몇 마리 죽었다. 자, 이 상태로 한번 에스씨피 소환을 시키고 한번 폭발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에스씨피를 이렇게 했을 때, 어, 죽네요. 자, 얘도, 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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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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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안 죽네? 어, 안 죽네? <laughs> 근데 그 대신 creeper가, creeper가 그냥 creeper대로 다 죽는구나, 이게. 아, 얘도 어차피 포, 얘네들 creeper도 폭발 데미지를 받죠? <laughs> 안 되는구나. 아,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에스씨피 공구육, 네, 실험. 한번 에스씨피 공구육, 아까 전에 방패, 그리고 호박머리, 지금 이렇게 creeper, electronic creeper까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일단은 방패는 두 번 정도는 막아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호박머리는 에스씨피 공구육 부끄럼쟁이를 건드리지 않는 이상은 바로, 어, 얘네들이 나를 안 때린다는 점, 공격을 안 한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creeper는 지네들끼리 자폭을 한다는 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오늘은 바로 에스씨피 공구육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나중에 또 다른 실험을 한번 제가 네, 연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빠빠!